하셔서 그 시대의 애환도 담아내고 또 우리 K 문화가 지금에 이르기까지 아주 그 기반을 잘 닦아주는데 큰 역할을 하신 김영광 그 작곡가님을 어 저희가 기리면서 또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이런 가요제를 이어오신 모든 분들께 어 감사드립니다. 특히 우리 김상욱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 포항에서 김영광 가요제가 좀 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더 무럭무럭 더 성장하는 그런 아주 좋은 행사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저도 또 지역 의원으로서 열심히 뒷바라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의원님. 바쁜 시간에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